예, 오늘도 이어서 어, 숫타니파타, 숫타니파타 옆에 보면 숫타니파타에 줄쳐갖고 부처님의 말씀 이렇게 번역이 돼요. 숫타니파타가 뭐냐 했을 때 어, 부처님의 말씀을 모아놓은 경이다. 언제? 부처님이 열반에 든 오십 년 안에 부처님이 했던 이야기들을 한 사람도 아니고 그 당시에 여러 제자들이 기억나는 대로 부처님의 말씀을 모아놓은 책이 예, 숫타니파타다. 그래서 경전 중에서는 최초의 경전이다. 우리가 최초 이렇게 하면 관심이 탁 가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이 오늘은 다섯 번째 이야기, 순다, 순다경입니다. 순다경. 순다. 순다가 뭡니까? 아, 마지막 그 공양을 드린 분이 순다다. 부처님이 이제 유행을 떠난다니까 팔십 세에. 그 부처님도 자기 몸이 낡아 빠진 그 수레를 가죽끈으로 묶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팔십 세 노인의 자기의 몸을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런 몸을 끌고 저기 이제 자기 고향을 향하여 고향 쪽으로 유행을 가면서 이제 전법을 하는 거죠. 떠나기 전에 그 마가다, 마가다국하고 바셀리아국, 그 부처님이 살아 생전에는 열여섯 개의 크고 작은 나라가 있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은 부처님도 그 열여섯 개의 나라 중에 어느 작은 나라의 왕자다 이런 이야기 안 되겠습니까? 카사트리아, 수드, 바이샤, 슈드라, 아이 브라만, 제사제, 제사장들, 브라만 최고의 계급, 그 밑에 무사 계급의 크사트리아, 그러면 상인들 바이샤, 그 다음에 그 하천인들 수드라, 이렇게 네 개의 계급이 만들어졌는데 부처님의 신분은 카사트리아 무사 계급에 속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고 이제 부처가 됐는데 그 마가다국에서 이제 바셀리아, 이 그 부처님은 그 당시에 바셀리아국을 참 좋아했어요. 거기는 예의도 있고, 어? 서로 간에 뭔가를 할 때는 그 부처님의 집, 그, 그, 불, 그 뭡니까? 불교들이 모였는 것을 종단? <laughs> 서로 간에 회의도 하고, 부모에 대한 공양도 잘하고, 어? 이웃에 대한, 어, 친절하고 뭐 이런 부처님 마음에 속드는 나라가 있었는데, 어, 이거 마가다국에서 사신이 와갖고 부처님, 우리가 저 나라를 어, 그, 그 나라도 뭐 물론 뭐 그 가만히 있는데 그 나라를 치겠습니까? 자꾸 거기에 어떤 강산이 있는데 거기에 보물을 빼가니까 그 나라를 내가 침범해야겠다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를 내가 쳐들어가서 어? 없애버리고자 하는데 전쟁에서 승리하겠습니까? 하고 부처님한테 물으러 왔어요. 그랬더니 부처님은 방금처럼 그렇게 그 나라는 지금 서로 간에 단결이 잘 되고 있는데 지금 쳐들어가 봐도 서로 간에 많은 희생을 감수해야 될 것이다 하니까 알았다 하고는 그 나라를 가서, 그리고 마거나 그 거기에 아마 대신 중에 한 명이 아주 현명한 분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판단 내리기를, 그래 그럼 바살리아가 그렇게 단결 잘 된다면 이간질을 해서 흩어버리자. 그래서 공작이 들어가요. 어? 그래갖고 그, 어, 뭐 세치우로 하면 국무총리쯤 되는 사람이 어? 사표를 내고 그 바살리아로 들어간다면, 그래갖고 바살리아 들어가서 그 왕자들하고 막 이간질을 시켜갖고 어? 그래갖고 완전 분열시킨 후에 가서 어, 그 나라를 멸망시켰다. 음. 근데 그 부처님은 그 바살리아를 참 좋아하니까 바살리아를 치면 안 된다 하고 말만 하고 거기에 대해 집착은 하지 않았어요. 또 부처님 그 자기 그 석가족도 그러지 않습니까? 석가족도 그 침범해 들어올 때 두 분은 가서 막, 막았어요. 어? 그 두 분 막아도 안 되니까 세 번째는 안 갔어요. 그래서 그 자기 어, 그러니까 저는 이거 보면은 부처님 말은 무명, 형식, 육, 명색, 육입, 촉수, 애. 애 다음에 뭡니까? 착, 집행, 집착이죠. 집착. 집, 집이죠. 애 다음에 집, 집착. 부처님은 욕망을 갖지 말라는 말은 잘 안 했어요. 그 상인들한테도 돈을 벌으라고 이야기했지. 뭘 하라고 이야기하지. 욕망을 갖지 말라는 이야기 안 해요. 집착을 갖지 마라. 집착을 가짐으로써 뭐가 생깁니까? 업이 생겨버려요. 업이 생기니까 또 왜 됩니까? 어? 생이 생겨요. 어? 생이 생기니까 노병사가 생긴다. 어? 집착을 갖지 말아라. 노력은 열심히 해라 이거. 그러나 어, 자신의 노력의 결과에 대해서 집착을 갖지 마라. 우리가 부처님도 일 차 설과 이 차 설 그러잖아요. 일 차 설은 뭡니까? 꽃을 보고 아, 저 참 꽃이 정말 아름답다. 이런 감정까지 갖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저 꽃이 아름답다. 내가 가졌으면 좋겠다. 한 요 정도 감정을 일 차 감정. 그러면 이 차 감정은 왜 합니까? 어? 권모설수를 쓰는 한이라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저 꽃을 내가 꺾어갖고 가져가야겠다. 이게 이 차 화살. 이 집착이잖아요. 이 집착을 갖지 마라. 부처님의 행각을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어, 부처님도 자기의 그 제자들을 많이 모으고 또 좋은 이야기를, 어, 많이 중생들한테 뭐 교화하고 싶고, 그 부처님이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못했어요. 막 돌아다니면서 포교 활동을 했다요. 그게 다 욕망이죠. 그 욕망을 갖지 말라는 게 아니고 집착을 갖지 마라. 어? 욕망과 집착은 무슨 차이냐? 욕망은 내 힘으로 인해서 내가 열심히 하면은 이룰 수 있는 거, 그것이 욕망의 대상이고, 열심히 해도 지금 만약에 내가 열심히 해갖고 삼성보다 더 좋은 회사를 만들고 싶다. 집착이, 집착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 욕망을 한다고 가능할까? 내가 지금 열심히 해갖고 수십조 억을 벌 수 있겠는가? 벌 수 있다! 하고 그럼 도전해보자! 이게 뭡니까? 집착이 되겠죠. 이 집착이라. 이 차 화살을 맞는 거와 다름없어요. 자, 이거 열심히 살고, 응? 거기에 대해서 결과는, 그 결과에 대해서 매달리면 이게 집착이라. 그럼 내가 열심히 살았다. 우리 삶 때고 그러잖아요. 삶의 목적, 목적 있는 삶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가 되기 위한 삶은 아니다. 이거. 내가 뭐 판사 되려고 태어났나? 내가 검사 되려고 태어났나? 의사 되려고 태어났나? 어, 돈 많이 벌기 위해서 권력, 명예, 이걸 취하기 위해서 내가 태어났나? 아니잖아요. 그럼 뭐, 뭐, 뭡니까? 이러면. 삶은 과정이다. 살아가는 과정이다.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서 내가 행복한 거. 화살을 탁 맞았는데 그러지 않습니까? 이 화살의 재질이 무엇이고 어느 방향으로 날라왔고 누가 쐈느냐를 알기 전에 나는 이 화살을 뽑지 않겠다. 이래 되면 이 집착이죠. 그럼 부처님은 야, 그러면 니 그거 화살 뽑기도 전에 네가 먼저 죽는데. <laughs> 어? 그래서 그 부처님이 유행을 쭉 떠나는데 한 사 개월 전에 부처님이 열반에 들기 사 개월 전에 공포를 했어요. 나는 사 개월 후에 열반에 들겠다.
우리나라 스님 중에서 최고 오래 그 예언을 한 분이 탄허 스님. 탄허 스님은 병원에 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스님 오래 못 살겠는데요. 원래 넘기지 못하겠는데요. 이랬다고 나오니까 에이 돌팔이 같은 의사. 이걸 직접 <laughs> 의사한테 가지는 않았겠죠. 그러나 당신 이야기는 틀렸어. 나는 내 삶은 내가 알고 있다. 나는 오 년 후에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열반에 들겠다. 오 년 후에 자기가 열반에 들겠다는 것을 그것도 몇 월 며칠 몇 시에. 그래서 정말 오 년 후에 몇 월 며칠 몇 시에 열반에 들었다. 그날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나? <laughs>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봤어요. 그날 스스로 어, 숨을 안 쉬면 죽거든요. 숨을 안 쉰다. 우리가 죽음의, 삶과 죽음은 아주 간단해요. 숨이 나갔다니까. 몸발이 땡기면 왜 됩니까? 그걸로 죽는 거라. 죽음이 뭐 대단한 거 아닙니다. 어? 아니면은 숨을 쑥 빨아 당겼다가 내뱉지 못하면은 죽는 거라. 여기 숨 하나에 죽고 삶이 갈라진다니까요. 그래서 좀 수행을 오래 하시면은 자기의 숨 쉬는 것을 멈출 수 있는가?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어쨌든 간에 부처님은 사 개월 후에 나는 열반에 들겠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런 부처님을 굳이 독살할 필요가 있겠느냐? 부처님이 독살설 꽤 많다 아닙니까? 이 순다한테 독살돼요. 대장장의 아들. 우리가 대장장의 아들 가면 우리가 한국의 그 조선시대의 대장장, 요런 조그만한 대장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무기를 만들어 갖고 국가에 그 뭡니까? 주는 거, 돈 받고 대주는 거 있잖아요. 각종 무기도 만들어 창도 만들고 했을 때는 대장장이에요. 대장장의 아들 순다. 순다에 의해서 부처님이 독살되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건 부처님을 조금 비하시키고 싶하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려진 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왜 부처님은 순다의 마지막 공양을 먹고 열반에 들었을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이렇게 깊게 생각해 보니까 이래요. 제 생각은 이래요. 이 저도 그 경험에 약초 산행을 갖고 다섯 명이 둘러 앉아 갖고 그 닭고기 편육을 먹었어요. 그래갖고 다른 사람은 다 멀쩡한데 나만 그날 저녁에 장염이 걸려갖고 병원에 실려갔어요.
그런 걸 이루어 볼 때 그 당시 팔십 살인 부처님께서 이제는 뭐 몸도 허약한 상태에서 그냥 본능적으로 그냥 유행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제 기력이 푹 떨어져 있다니까요. 그래서 공양을 받았을 때, 어, 다른 사람들은 그 쭉 있어도 다 젊고 뭐 이러니까 괜찮아. 근데 부처님만 홀로 그 설사를 하게 돼. 장염이 걸렸대. 그래. 이, 근데 제가 볼 때 그 팔십 살일 때 장염만 걸렸으면은 또 위에 나았을 건데, 그 당시 나이로 볼 때 폐렴까지 같이 오지 않았을까. 폐렴과 장염이 동시에 왔을 때. 그러니까 며칠 안 걸려서 열반에 들 수밖에 없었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식을 먹어도 같이 이렇게 나눠 먹어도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유독 우리 식중독, 식중독도 오세요 그러지 않습니까? 식중독 똑같이 나눠 먹었는데 어느 몇몇 사람만 식중독 걸리고 나머지는 괜찮다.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은 순다에게 독살당했다기보다도 그 허약한 상태에서 순다의 그 공양을 받아갖고 공양을 한 이후에 그걸 견디지 못하고 장염과 그 폐렴까지 같이, 장염과 폐렴까지 같이 옴으로써 결국 열반에 들지 않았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순다가 그때 공양을 하면서 부처님한테 어, 질문을 했어요. 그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세상에는 어떠한 수행자들이 있는지 일러주십시오. 수행자들의 종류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순다여, 네, 네 명의 수행자가 있고 다섯째는 없느라. 그럼 네 번, 네, 네 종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 물음에 그대에게 눈앞에서 답합니다. 길을 아는 자. 첫 번째 길을 아는 자. 도를 아는 자. 이거 아닙니까? 길도자, 도를 아는 자. 그 다음에 길을 가르키는 자. 도를 터득해서 다른 사람에게 도를 가르쳐주는 자. 그리고 길위에 서 있는 자. 길위에 서 있다는 겁니까? 아직도 수행 중에 있는 자. 그리고 마지막에 네 번째가 아, 길을 더럽히는 자가 있습니다. 길을 더럽히는 자. 부처님을 비방하고 불교를 비방하고 도가 오셔도 그래요. 에이, 그 깨달음이란 게 뭐 있나 그거 그지? 깨달음이 어딨어? 어, 지가 막 깨쳐보려고 애쓰다 보니까는 못 깨쳐. <laughs> 지 못 깨친다고 깨, 깨달음이 없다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구냐? 길을 더럽히는 자다. 이렇게 해서 수행자는 네 명, 네 종류가 있다. 이렇게 순다에게 설법을 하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